Rosemount 405A 컴팩트 아누바 유량계는 아누바 유량계에 대해 설치 방식이 아주 간편합니다. 기존의 RF 타입 플랜지 사이에 바로 설치될 수 있으며 파이프에 홀을 뚫거나 용접할 필요 없이 쉽고 빠르게 설치됩니다. 자세한 설치 방법은 rosemount.com의 Quick Installation Guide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405 유량계를 설치 시 필요한 공구들입니다. 405A 유량계와 함께 파이프 내부의 중심에 정확히 위치시키기 위한 alignment ring, ANSI 규격의 alignment ring은 405와 함께 제공됩니다. DIN이나 JIS 규격이 필요하면 주문 시 옵션 사항으로 추가합니다. 플랜지 규격에 맞는 가스켓, 플랜지 규격에 맞는 stud와 너트. 먼저 2개 또는 3개의 stud를 파이프 아래쪽에 삽입합니다. 그리고 405A를 alignment ring과 함께 삽관합니다. Alignment ring의 톱니 모양이 삽입해둔 stud와 잘 물리는지 확인합니다. Alignment ring의 톱니는 유량계와 배열되는 플랜지 등급에 따라 분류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405A의 한쪽 면에 가스켓을 끼웁니다. 그리고 나머지 stud와 너트를 체결하고 손으로 조입니다. 3개의 stud가 alignment ring에 접촉되는지 확인합니다. 405A 설치의 마지막 순서는 너트를 크로스 패턴으로 현지 기준에 따라 적절한 토크 값으로 조여줍니다.